오늘의 선파! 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오백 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신제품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또, 또 출시가 되어, 뭐가요? 또 봇, 또봇 신제품! 수박씨, 사과씨, 키위씨, 덕대씨 아니고요. 또봇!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렸던 또봇씨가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또봇씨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최소 경찰차. 버튼을, 오, 버튼을 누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 사운드 기능과 라이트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와, 뭐야? <laughs> 대박. 키링으로 달고 다닐 수도 있네 이거. 훅, 첩, 첩, 훅, 덕대, 신, 공, 차, 또봇 설명서, 카드 누르면 오! 스티커가 따로 있네. 자, 스티커 먼저 붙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스티커까지 붙여봤습니다. 카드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홀로그램 카드 또봇 C가 요렇게 나와져 있고요. 요거는 또폰에다가 장착을 해놓으면 되는 거죠. 또폰에다 끼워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는 건데, 어, 요번에 여기에는 또폰은 포함되어져 있지 않다고 합니다. 지난번 또봇 때는 카드를 이 로봇에 터치를 하면은 라이트 기능이 있었는데 카드 터치 기능은 빼고 요번에는 이제 버튼으로 바꾼 것 같습니다. 로봇 모드 뚠뚠 뚜루두 뚠뚠 뚜루두 뚠뚠 뚜루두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야, 먼저 여기 머리 쪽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이드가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 이 뒤에 팔 이렇게 떼면 코로이드, 이게 기본 표정이고요. 이제 코로이드 여기를 돌리면 짠! 야, 선글라스 끼고 있는 경찰관으로 코로이드가 변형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 거고, 자, 팔은 요 정도 움직이고요. 오, 뭐야? 엄청 자유롭게 움직이네. 팔꿈치도 움직입니다. 팔꿈치 움직이고, 그리고 허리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발목 움직이고 허벅지 돌아가고요. 무릎은 어, 요 정도. 그리고 여기에 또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죠. 자, 여기 가슴을 누르면 사운드가 나온대요.
야, 이 터치할 때도 굉장히 재밌었는데 이번에 버튼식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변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일단 가슴을 떼주고
와우!
또봇C 변신! 가슴부터 떼주고요. 짜잔! 여기다 경광등을 달아주면 와! 대박! 오! 이걸 아, 뭐야? 자동차 모드일 때랑 로봇 모드일 때 이 소리가, 사운드가 다 다르네. 뭐야, 대박이네. 어, 이거 신기한데? 자동차 모드일 때는 일단 시동음, 예, 시동 거는 거 있고, 야, 또봇씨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또 신기한 점이 요 경광등을, 아, 여기 있네. 여기 연결을 해가지고 키링으로, 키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명서에 나와져 있네. 일단 키링 같은 경우에 고리가 따로 없어가지고 고리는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요렇게 가방에 달고 다닐 수 있게. 야, 이 스티커 부분이 왜 여러 개가 있나 했더니 암행 모드, 이제 스티커를 좀 붙이기 싫고 그냥 자동차 모드로 사용을, 암행 모드로 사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티커를 뗐다 붙였다 하면은 나중에는 안 붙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네, 요렇게 스티커가, 추가 스티커가 포함이 되어져 있네요.
와우!
아니, 이거 뭐야? 너무 마음에 들잖아. 그래서 제가 요것과 오리지널 또 또봇C 짜잔! 비교를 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와, 이번 또봇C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요즘에 밖에 돌아다니고 있는 경찰차들 그 디자인에 맞춰서 굉장히 날렵하고 멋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의 또봇C, 옛날에 나왔던 또봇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느낌이 굉장히 좀 강조가 됐었거든요. 요것도 그런 느낌으로다가 귀엽게, 와, 이거 기억나십니까? 이거는 라이트가 이걸 굴리면 라이트가 들어오네. 요런 느낌이다. 야, 이 또봇씨의 변신이 재밌었던 부분이 여기에도 그대로 녹아있다. 변신이 굉장히 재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실제로 로봇도 비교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최소 변신 진짜 힘들거든요. 뻑뻑해가지고. 얼굴, 팔도. 오, 됐다. 안에가 다 굳어버려가지고 안 돌아갑니다. 안 부서지게 변신하느라 어디 하나 지금 부러졌을 수도 있어. 상체랑 하체가 슬라이드로 왔다 갔다 하는 점이라든지 다리를 굽혀서 접는 부분이라든지 기존 또봇 그대로 구현을 잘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 부분, 요 슬라이드 부분이 오리지널 또봇이랑 비슷합니다. 와. 신제품 또봇씨와 기존 오리지널 또봇씨 비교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경광등이 요번에는 이제 탈부착이 가능하게 사운드가 되는 부분이 좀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와, 얼굴은 확실히 이번 게 색감이 좀 더 이쁘긴 하다. 맞죠? 다리 부분, 야, 약간 건담 로봇처럼 여기가 뒤 뒤쪽이 닫혔다 열렸다 하면서 가속하는 부분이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와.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와. 신제품 또봇 C가 출시가 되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이제 남은 영상은 <laughs> 다 끄집어내서 또 쫙 깔아놓는 영상 찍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이 굳어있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변신시키기가 최소 조금 까다롭거든요. 다음 영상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